회사 생활할 때는 일요일 날 그때 개그 콘서트 있잖아요. 그 아홉 시에 딱 보고 나면 보면서도 재밌는 프로그램 보면서도 우울했거든요. 다음 주부터 이제 월요일이구나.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졌어요.
경기를 스톱시키네요.
경기 끝났어요. 김신용 선수가
아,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
네.
대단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마블복싱 스퀘어라는 체육관을 동부이촌동이랑 중계동에서 두 곳 운영하고 있고요. 작년에 한국 웰터급 타이틀전에서 승리해서 챔피언이었던 김신용 관장입니다. 일단 뭐 삼성전자 그만두고 링에 돌아온 건 아니고요. 그만두고 체육관을 먼저 시작을 했고, 체육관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뭐 회사 생활 하다 보면 누구나 다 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만족스럽지 않고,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제 적성에 더 어울리지 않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예전부터 그만두고 싶었는데 어떤 용기나 아니면 가정도 있다 보니까 돈적인 면에서도 뭐 부족함이 있었고, 무엇보다 용기가 부족했었는데 한 십 년 정도 생활을 했거든요. 십 년 차쯤에 이제 아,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마음을 먹으면서 제가 이제 뭔가 한 가지 꽂히게 되면 뒤로 안 돌아보고 막 하는 게 있어가지고, 계기가 딱히 있었던 건 아니고요. 회사 일 자체가 적성에 안 맞았어요. 제가 가만히 앉아가지고 컴퓨터로 뭐 프로그램 짜고 분석하고 이런 일을 했었는데, 계기라고 하면 아무래도 윗분들을 봤을 때 저희가 이제 뭐 이제 피라미드 구조잖아요. 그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은 어차피 정해져 있는 거고, 나머지 사람들은 꼭대기 근처까지 갔다가 거기서 이제 젊음을 다 바치고 나와야 되는 구조인데, 대부분의 분들을 보면 자기가 진짜 좋아서 하는 분들은 거의 없고, 가족 커나가는 애들 학비나 뭐 가정 형편 때문에 수모를 감수하고 계속 회사를 다니거든요. 근데 저는 더 늦기 전에 그런 데서 빨리 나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서 시작을 했습니다. 아, 체육관 다시 할 때 일단 와이프 같은 경우는 저랑 대학교 때부터 씨씨예요. 같은 학교로 나왔고, 제가 이제 일 년 먼저 입사하고 와이프도 일 년 뒤에 입사를 해서 둘이 같이 같은 회사에 다녔고요. 와이프도 근데 회사 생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고, 저희가 또 막 돈 이런 거보다는 뭐 나중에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뭐 이런 거를 많이 생각했었기 때문에 크게 반, 반대는 없었어요. 그리고 또 와이프도 그때 이미 과장이었고 받는 연봉이 상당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이제 그게 보험이었고요. 일종의 와이프가 계속 회사 다니면 내가 잘 못하더라도 나중에 뭐 집안 살림에 문제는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던 것도 있었고, 와이프는 뭐 전적으로 제가 하는 걸 못하게 하고 이런 성격은 아니다 보니까 뭐 전혀 반대는 없었고, 항상 감사한 마음이죠. 일단 뭐 남편이 하겠다는 걸 말리지는 않고, 문제는 이제 가족들인데, 일단 가족들한테는 저지르기 전까지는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어요. 저희 부모님한테도 말씀 안 드렸고, 뭐 친척 누구한테도 말씀 안 드렸고, 사표 다 쓰고 체육관 계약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말씀드리니까 일단 아버지는 그냥 웃으시면서 그래 뭐 회사 생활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열심히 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고, 어머님은 제 앞에서는 말씀 안 하셨지만 나중에 이제 걱정 엄청 많이 하셨다고 들었고요. 처가 쪽에서는 아무래도 또 저한테 직접은 말씀 못 하시지만 난리가 났다고 들었고요. 네, 그냥 뭐 저지른 거죠, 뭐 어떻게 보면. 일단 잃은 것은 저녁을 잃었고요. 원래 회사 다닐 때는 야근을 많이 하더라도 뭐 야근하고 들어가더라도 한 아홉 시, 열 시쯤이면 집에 갈 수 있었고, 야근 안 하는 날도 가끔 있고 막 그랬는데, 체육관이라는 게 일반 사람들이 그 일과가 끝난 후에가 가장 붐비는 시간이기 때문에 저녁에 자리를 비울 수 없거든요. 매일 체육관을 지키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애들 자는 모습을 거의 평일에는 못 본 지 오래됐고요. 그 점에 있어서 이제 가족들에게 너무 미안하고 제일 많이 잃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무래도 대기업에서 둘이 쌍끌이라 그러거든요. 와이프랑 같이 이제 과장 쌍끌이를 했을 때에 비하면 뭐 소득적인 측면에서는 좀 줄어든 것 같고요. 얻은 거라 그러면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됨으로써 얻는 그 만족감이나, 제가 뭐 회사 생활을 했으면 나이 사십 돼가지고 뭐 시합하고 이런 거는 상상도 못했을 텐데, 그로 인해서 뭐 사람들도 좀 인지도도 뭐 더 생겼고 챔피언 벨트도 하나 얻은 게 있고요. 또 제가 사람들이랑 대화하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편인데 새로운 사람들 많이 만나면서 좀 인맥도 넓어지는 것 같고, 그 사람들과 제가 이제 가르치는 걸로 이제 결과를 보면서 저 스스로 만족하는 것도 있고요. 또 매일은 아니지만 회사 다닐 때는 거의 주말에 되게 출근을 많이 했었는데, 지금은 주말은 이제 온전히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좀 얻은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후회는 전혀 안 하고 있고요. 근데 가끔씩 옛날 회사 다닐 때 친구들이나 뭐 선후배들 이렇게 만나가지고 얘기하다 보면, 워낙에 또 제가 나오기 전에도 좀 잘 됐었지만 그 후에 더 잘 됐어요, 회사가. 그러면서 막 보너스도 많이 받고 막 이런 얘기를 들으면 좀 현타가 오긴 하는데, 퇴사할 때 제 발로 걸어 나오다 보니까 퇴직금 말고는 아무것도 못 받았는데, 또 나중에 뒤에 나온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그런 면도 좀 약간 있고요. 그런 뭐 돈적인 면에서는 좀 그런 것도 있는데, 회사 생활할 때는 일요일 날 그때 개그 콘서트 있잖아요. 그 아홉 시에 딱 보고 나면 보면서도 재밌는 프로그램 보면서도 우울했거든요. 다음 주부터 이제 월요일이구나. 지금은 그런 게 없어졌어요. 월요일 날 출근하는 게 뭐 그렇게 두렵지 않고요. 와서 저도 사람들 뭐 지도하고 이런 것도 저도 재밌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훨씬 만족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띠로 따지면 하나 더 아래예요. 제가 생일이 빨라가지고 띠가 하나 양띠거든요.
몇, 몇, 몇 월에 태어나셨어요?
저 양띠. 일월이에요, 일월.
아, 일월생이세요? 아, 그러면
네, 그래서 구십팔 학번이니까 양띠, 양띠인데, 예, 어쨌든 한국 나이로 하면 열두 살 차이 맞습니다. 일단 그때 웰터급 최강전 때 제가 너무 쉽게 생각하고 나갔다가 피를 봐가지고 이번에는 좀 준비 기간을 길게 잡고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. 일단 나이도 있고 예전부터 좀 자신이 없었던 부분이 체력적인 측면이라 그쪽에 있어서 되게 준비를 많이 했고요. 맨 처음에 이제 아 다시 시작하겠다 마음 먹은 다음부터는 일단 그 컨디셔닝이나 스트렝스 관련해가지고 구글로 막 이렇게 많이 검색을 해보고 막 논문 같은 것도 보고 막 하면서 좀 오랫동안 공부를 했어요. 공부한 다음에 나한테 가장 효과적으로 맞는 프로그램이 어떤 거일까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했고요. 정한 다음에는 이제 한 스케줄을 계속 따라갔어요. 준비는 한 육 개월 전부터 했거든요. 마음의 준비는 육 개월 전부터 하고 이제 운동은 한 오 개월 정도 한 것 같은데 오 개월 동안 실제로 제가 체력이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. 제 느끼기에 나이는 이제 그때 이제 마흔 됐지만 젊었을 때 선수 때보다도 더 체력이 더 좋다는 거를 마지막 가서 느꼈고요. 네, 그런
그렇게 될 수 있나요, 그게?
아, 운동을 진짜 나름 열심히 했어요. 이게 아무래도 원래 지도자가 이렇게 옆에서 막 괴롭히고 그래야지 하는데 저는 혼자 하다 보니까 자꾸 자신과 타협하고 이런 게 가장 힘든데 운동하는 거를 이제 아예 횟수를 정한다든가 아니면 시간을 정한다든가 그래서 혼자 한다고 빠져나갈 수 없게끔 제가 만들었고요. 근력 운동을 많이 했고요. 원래 거의 안 했었는데 선수 때도 거의 안 했거든요. 그리고 저는 뒤쪽 근력 운동을 좀 많이 했어요. 등이나 아니면 이 뭐 그렇다고 해서 중량을 막 들고 이러진 않았고요. 내 체중 이용해서 풀업이나 아니면 다리도 막 스쿼트 이런 거는 했어도 뒤에 이쪽 햄스트링 쪽 운동은 안 했는데 이 데드리프트나 이런 거 스티프 데드리프트라고 세워가지고 하고 막 이런 걸 많이 했더니 저 치고 나가는 힘이나 뭐 이런 게 좀 생기는 것 같았고요. 체력적인 면에서는 많이 뛰었어요. 일단 많이 뛰었는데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인터벌이 안 되니까 그냥 최대한 빠르게 최대한 많이 뛰고 시간을 정해놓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아파트 계단을 이제 뛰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뛰어서 뛰어서 올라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고 이런 거를 몇 번씩 하면서 그거를 이제 한 달에 몇 킬로 이상은 뛰어야겠다, 몇 번 이상은 해야겠다 이걸 정해놓고 했습니다. 체육관에서 제가 있으면서 스파링 하기가 원활치가 않기 때문에 일주일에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는 다른 체육관에 갔었고요. 이제 많이 갔었던 체육관은 더원 체육관, 백승훈 관장님 더원 체육관, 브리드 복싱, 그다음에 유에스에이 복싱짐, 그리고 한남체육관 이렇게 많이 갔었고요. 한남체육관 말고 다른 데는 지도자분들도 다 저보다 나이가 어리거든요. 선수들은 당연히 어리고, 예, 그냥 열심히 이제 스파링하고 내려와서 혼자 복귀해가지고 다시 체육관 전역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래도 그 뭐냐 관장님들이 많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스파링 했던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요. 특히 더원은 한 일주일에 두 번씩 계속 갔었고, 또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저랑 스파링 하던 친구들이 다 시합이 끝났어요. 스파링할 상대가 거의 없어질 때쯤 이제 한남체육관에 몇 번 갔었는데, 그때 이제 주영이랑 스파링도 하고 황길이랑도 스파링하고, 황길이랑은 여러 번 했, 마지막에 팔 라운드씩 세 번 했으니까. 근데 하면서 그 한남체육관 특유의 막 스타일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많이 헤맸는데, 그때 이제 또 김한상 관장님이 좀 어떻게 보면 원포인트 레슨도 해주시고 미트도 직접 받아주시고 하면서 그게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시합 때도 실제로 그때 말씀해주신 걸 토대로 좀 이끌어 나갔던 것도 있었고, 근데 황길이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딴 사람이랑 얘기할 때는 이제 팔이 네 개 달린 것 같다고 얘기를 해요. 아니 뭐 주먹이 막 예상치 못한 데서 계속 나오고 막 그런 압박이 막 대단하니까 저도 이제 스파링하면서 많이 배웠고 또 실제로 제 실력이 느는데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회사 다닐 때 보면 이게 참 매달 나오는 월급이 마약이죠. 거기다가 또 보너스 같은 게 있잖아요. 뭐, 아 정말 그만두고 싶다, 다니기 싫다 할 때 좀 보너스가 한 번씩 나오면 아 다시 다녀야지 매년 그러거든요. 해가 바뀌고 이제 연초가 되면 아 그만둬야겠다 생각하다가 막 보너스 막 통장에 막 천대로 막 찍히고 그러면 아 다시 또 다니고 막 그랬던 게 반복인데, 대부분의 회사 생활은 뭐 어떤 회사든 간에 다 다니고 있는 사람은 그만두고 싶어 해요, 대부분이. 왜냐면 자기가 하고 있는 현재가 싫으니까. 앞으로가 더 낫다는 보장도 사실은 없지만 어떻게든 벗어나고 싶어하고, 저도 회사 그만둘 때 동료나 선배나 후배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, 그래도 너는 나가서 네가 할 게 있어서 그만두는 게 부럽다. 우리는 내가 할 것만 있으면 그만두는데 뭐 할 게 없어서 못 그만둔다. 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용기가 안 나는 거죠. 용기가 안 나고 확신이 없으니까 못 그만두는 건데, 근데 일단 뭐 제가 뭐 조언, 저도 성공한 게 아니라서 조언이라고 하기는 어렵지만, 일단은 자기가 그만둔다고 마음 먹었을 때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어야지 되지 않나 싶어요. 밖에 나가면 진짜 내 스스로 다 모든 걸 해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때 있어서 정말 위기가 힘들고 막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좋아하는 일이 아니라면 되게 더 많이 힘들어질 것 같고요. 그만두고 나서 한 이 주 만에 체육관 오픈했거든요. 그 사이에 뭐 공사도 해야 됐고 뭐 여러 가지 명의도 막 새로 막 해야 되고, 그다음에 운동도 좀 프로그램 여러 가지 하려고 그러면 뭐 개인적으로 피티도 따로 받고 이러다 보니까 전혀 쉬지를 못했어요. 근데 다시 만약에 그때로 돌아간다 그러면 좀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준비를 천천히 하고, 처음에 시행착오도 엄청 많았거든요. 아무것도 모르니까 더 많이 좀 경험도 쌓고 한 뭐 몇 개월 이렇게 시간을 두고 가족과 한번 여행도 갔다 오고, 혼자 자기 일하게 되면 회사 다닐 때보다 더 여행 가기가 힘들거든요.
그런 쪽으로 해서 좀 더 준비를 확실하게 한 다음에 그만두고 싶고요. 밖에 나오면 정글이니까요. 회사 밖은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고, 또 내가 하기 싫어서 나와서 새로운 일을 시작했지만 그게 취미일 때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지만 그게 내 업이 되면 또 싫어질 수 있거든요. 그런 점도 항상 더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너무 좋았고요. 제가 뭐 오 개월 이상 열심히 준비를 한 결과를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는 너무 행복한 순간이었고, 근데 뭐 저희 코치가 올라와서 막 저 안고 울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저는 뭐 눈물까지 뭐 이런 거는 나지 않았는데, 일단 그동안 고생했던 것도 생각나고, 또 챔피언 벨트 감아주신 분이 저희 옛날 숭민체육관 관장님이세요. 관장님이 직접 감아주시는 벨트를 딱 받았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.